자, 지난 시간에 여러분들 선생님이랑 했던 던밭, 박수치고 밭, 던 두 번 박수치고 밭, 대각선 던밭 연습하셨나요? 익숙해져야 다음 단계로 또 나갈 수 있으니까 꼭 연습을 많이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저글링 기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도 마찬가지로 정한쌤을 모시겠습니다. <laughs> 정한쌤하고 이제 다음 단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우리 지난 시간에는 대각선 던밭 했잖아요. 정한쌤 잘 되나요?
네. 아, 이거 뭐 별로 연습 많이 하니까 좋은 것 같아요.
네. 자, 이번에는 대각선 박수치고 던밭. 먼저 시범 보여드릴게요.
음.
자, 대각선 던밭 할 때 중요한 게 뭐라 그랬죠? 손이 밖에서 안으로 와서 잡아야 돼요. 밖에서 안으로 던져야 돼요. 밖에서 안으로, 밖에서 안으로, 밖에서 안으로. 자, 높이는 항상 일정하게 올라가야 됩니다. 왼손으로 던지든 오른손으로 던지든 어, 항상 높이는 일정하게 올라가야 된다는 거 가장 중요한 점입니다. 자, 한번 해볼까요? 박수치고 밭.
네.
시작. 네, 좋습니다. 다음 단계로 넘어가 볼게요. 어, 굉장히 잘하, 잘하네요. 정한쌤 운동신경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왼팔을 앞으로 뻗어주시고요. 자, 이번에는 바깥쪽에서 던져서 오른손으로 잡아주는 겁니다. 자, 오른손으로 던져서 잡아주기. 자, 자, 열 개만 해볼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laughs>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제 반대로, 반대로. 자, 시작. 하나, 둘, 셋. 어, 선생님도 왼손 잘 안 되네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잠깐 연습하는 시간 가질까요?
네. 아,
아, 연습 한번 해볼게요. 연습.
이번에는, 이번에는 자, 왼손을 피시고요. 자, 이, 이게 아니라 이렇게 해서 손을 피겠습니다. 피고 오른손으로 던져서 왼손으로 잡는 겁니다. 다시 오른손으로 던져서 왼손으로 잡아주는 겁니다. 자, 바깥쪽으로 던져서 왼손에 정확하게 떨어지게. 그러면은 자, 이 높이와 정확성이 중요하죠. 왼손에 딱 떨어뜨려야 됩니다. 왼손이 움직이면 별로 정확성이 없는 거예요. 자, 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 <laughs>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 팔이 좀 아프네요. 다시 이번에는 오른손, 오른손 펴요. 시작. 하나, 둘. 자, 이거 할 때 중요한 거는 던졌을 때 내가 많이 움직이면, 이렇게 많이 움직이면 안 된다라는 거. 네, 정확하게 오른손에 딱 떨어지는 게 중요합니다. <laughs>
어, 어려, 이건 좀 어려운데요.
네, 자, 이것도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laughs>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라져라! 예! <laughs> 공 하나로 저글링 연습하는 방법이 모두 다 끝이 났습니다. 어렵나요? <laughs> 연습 많이 해야 돼요. 공 하나로 자유롭게 할 수 있어야 두 개, 세 개까지 넘어갈 수 있어요. 과제가 있습니다. 어, 선생님이 다음 시간에 영상을 하나 올릴 건데요. 그거를 그대로 따라해서 어, 구글 클래스룸을 통해서 과제 제출을 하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수행평가예요. 되게 중요해요. 잘 제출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 나타나라. 얍! 나, 나, 나 여기서 점프 뛰어야 돼.
이거 옛날 느낌으로 리포터.
하나, 둘, 셋. 오, 오, 다시 그냥 나올까?
어어어 어.
어떻게 할래?
아, 좀 더 재밌는 거 없을까요, 뭔가? 약간 그것도 되나요? 정상처럼 들어오는 거.
아야, 너무, 너무 고퀄이야. <laughs> 아니, 앉, 앉아 있다가 나와. 아예 엎드려야지 안 나와. 어, 그치, 안, 이제, 이제 안 나온다. 자, 이번 시간도 마찬가지로 정환쌤을 모시겠습니다.
바로 일어나야 되는데. 너무 에반가요? <laughs>
<laughs> 자.